차렷 경례. 둘, 둘, 셋, 넷. 앉아, 앉아. 형이 나와서 춤춰보면 여자만 내가 개나가는데 남자가 그러면 나는 가사가 잊어버려. 안 가, 안 가. 내 성격 뻔히 알면서 음악 틀면 나오고 그래. 나 이번에 들어가면 못 나온다니까. 자, 음악! 앉아. 야, 너 여신 하나 줘라, 시더라. 얼마나 힘들어 보이냐. 보통 힘들겠냐고. 사람을 그냥 달래지 말고 엿이라도 먹고 있으라고. 정말 엿 먹고 앉아있어. 하나 주냐 이 새끼, 한 통 줘라 그러고 형편이 어려워 보이는데. 그냥 꼬라지도 있네. 앉아, 앉아, 앉아서 박수 쳐. 왜냐면은 나는 여자가 흔드는 걸 좋아하는데 남자가 흔들면은 내가 가사가 이제 생각이 안 나. 그렇지? 아씨, 얼마 이것도 많이 힘드네. 알았어. 씨, 하나에 저기 하나 있지, 여기 하나 있지. 앉아, 앉아, 앉아. 골치 아프다, 이 세상에. 음악 나오면 일어서지 말아도 헷갈리니까. 가자, 음악 큐. 박수만 쳐, 박수. 바람 바람 끝사야 매달려 흘러간 정신 돈이 끝난 값없이 약한 동전 같단데 내 카드 그가 자존심 내 목숨보다 더 사랑야. 지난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네. 오늘 위하여 주의 나의 기왕아.
다시는 울지 않으리. 야, 리듬은 탄다. 리듬은. 이빨 아파? 천천히 씹어. 바람 바람 이 사람 매달려 일어간 정신 거기에만 가볍지 않다 동전 같았던 내 생은 뒤돌아간다. 자존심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심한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의 기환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의 기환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야, 내가 이때까지 다니면서 이렇게 춤 잘 추는 놈 처음 본다. 일명 이게 무슨 춤이냐면 건달춤이야. 야, 멋졌어, 멋졌어. 이야. 나는 춤을 못 췄으면 나 들어가랄라 했는데 춤을 너무 잘 췄어. 한 번 더 쳐. 옷 입지 말고 한 번 더 쳐. 한 번 더 쳐. 이왕이 하는 거. 내 귀 추워. <laughs> 씨발아, 나를 웃기는 새끼네. <laughs> 사람은 이러면서 서로 웃으면서 누구를 웃긴다는 거는 참 그것이 행복하는 거예요. 그쵸? 예. 그래서 너무 멋졌어. 또 내가 또 춤출 음악 한번 줘줄게. 군산에 왔으면은 또 군산 하나 더 불러야 될 거 아니야. 오케이? 옷 벗어. 벗어, 이 씨발아.
뭐 인생 뭐 있어 씨. 한번 놀다 가면 되지. 내가 진짜 춤 못 췄으면 내가 못 벗으라 소리 안 해. 이 새끼 춤 존나게 잘 추네. 자, 참나. 자, 음악 준비됐어? 음악 한번 큐해. 준비됐으면. 위에 거다 벗어버려 이제. <laughs> 빨리 해, 이 새끼야. 추워 죽는다 이 새끼야. 너. 자, 폼 잡고 일 나와서 여기서. 박수 한번 쳐줘. 원래요 웃기려고 지금 모자란 척 한 거지. 이렇게 저 보면은 대가리 좋은 새끼예요. <laughs> 자, 가자. 아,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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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바람에 날리는 눈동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그 길가에 내 나랑 그님을 기다린다. 그 사랑아 갈매기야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 내게 소식 좀 전해다오. 몸 한번 풀고 한번 하고 이거 안 돼? 바람에 날리는 눈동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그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아냐 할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주라고. 어제도 오늘도 군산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아냐 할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주라고. 소식 좀 전해주라고. 동생 고생했네. 추운데 막걸리나 사 먹어. 받아 얼른. 10,000원 뺏겠네. 10,000원만 더 줘. <laughs> 일단 얻었어. 가서 한 잔 먹어. 괜찮아. 괜찮아. 너 괜찮아. 진짜야, 내가 팔도로 다니면서 이렇게 춤 잘 추는 새끼 처음 봤어. 그걸 또 빨아쳐먹으려고 하면은. 여자한테는 돈을 보이면 안 돼. 이제 옷 입어 추워. 옷 입어. 또 이러면서 한번 같이 가면서 웃었고 또 같이 즐겁고, 그쵸? 또 형은 또 나 여기 뭐 형이 되는지 동생이 되는지 몰라도 또 그쵸, 막걸리 값 하나 또 얻었잖아. 그치? 내일부터는 오지 마라. 그 10,000원 좋으면 씨발 계속 올라 또. <laughs> 그 이틀 건너뛰어서 한 번씩 와. 내일 오지 말고 모레 월요일 날 와. <laughs> 이제, 내일은 저 미친년한테 가. 그 미친년 돈 안 준다 그 새끼 질긴 놈이다. 지갑에 돈 많이 있네 그래도.
아, 어? 아, 10시 되려면 10분 남았다 그러네. 내가 어차피 뭐 이제 딴 사람 바꾸기 그렇고, 내가 시간을 때우지 이제 뭐. 나도 조용한 노래 한번 하려고. 내가 아까 지금부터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제가 보니까 아니 연마 말고 내가 저 동파리가 가르쳐준 노래 하나 있잖아. 뭐지 그거? 동파리가 오동파리가 집에서 하던 노래 가르쳐주고 내가 불렀던 노래. 아, 어? 어? 어, 어. 뭐가 정들었네? 아닌가? 아니야. 어? 아니 똥파리가 지금 주는 거 있어. 아씨 갑자기 안 부르다가 안 부르니까는 그거 생각이 안 나네 제목이. 아유, 이제 앉아 괜찮아 이제. 더 해도 돈 안 줘 이제. <laughs> 그때 이제 그러잖아. 이제 또 내일 모레 오면 또 그때 10,000원 줄게. 또 자꾸 하면은 식상해 그러니까는. 어? 그치. 원래 했던 노래 나 불렀는데 아니 그런 거 아니야. 내가 우네. 뭐가 정주고 내가 우는가? 어. 정주고 내가 아니야. 내가 주는 거였어. 아니 괜찮아. 내 돈 많아. 아이고 갖다 막걸리 사 먹어. 괜찮아. 내가 그럴 놈으로 보여? 다른 새끼들은 절대 이러지를 못해. 예. 그치? 주현미 거 말고 버스키 쓰리퍼스. 오케이. 트리퍼스. 응. 아, 저도 잘은 못하지만은 제가 옛날에 그 상처를 좀 했어요. 하다 때 그냥 가끔 부르던 노래인데 한번 가물가물해요. 제목도 기억도 안 나고 한번 해볼랍니다. 박수나 한번 쳐주세요. 저느님 사랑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때는 나를 지며 후회하려나. 어차피 가신다면 이름마저 잊으리. 상처가 내가 그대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정든 네 모습은 행여나 잊을 때는 잊을 때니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우주니 야속하고 우울하지나 괴로움 남기시고 그대의 가려가고 첫사랑 고백하던 그 말씀 잊으셨나요? 이런 풍으로 내가 하나만 더 할게. 제가 고화자가 있으면 이 노래를 못해요. 제가 태진아의 두 여인을 <laughs> 없으니까 한 곡 하려고요. 제가 두 여인을 사랑을 해가지고 그때 엄청, 네, 저도 형도 그렇군요. <laughs> 내가 엄청 깨졌거든요. 예. 예. 예? 라이브로 나가고 있어.
이거 다 이야기해버렸네 지금.
아이고 나는 아이고 지금 안 나간 줄 알고 지금. 아니요, 저는 두 여자를 사랑한 적이 없어요. 한 여자만 사랑합니다. <laughs> 두 여인, 두 여인. 목 아플 때는 저 이거 잘 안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좀 분위기가 이제 쌩하네가 마지막 같으네요. <laughs> 또 꽃 피고 또 단원들 다 오면은 여러분들 오신 분들 열심히 해서 즐거운 시간 마련해 드릴게요. 오늘은 좀 부족하더라도 용서하시고 늦게 와가지고 돈만 썼네 2만 원. <laughs> 내일부터 잘해드릴게요. <laughs> 자, 갑니다. 두 여인.
아쉬운 내 사랑을 지우지도 못하면서 어쩌다가 가보셔요. 사랑 속에 마셨나요? 받을 땐 하나라면 줄 때도 하나인데 나는 왜 두 여인을 사랑하고 있을까요? 어차피 시간된 사랑이라면 잊을 건 잊어야지요. 까맣게 잊어야지요. 모든 것을 묻어버리고 받을 땐 하나라면 줄 때도 하나인데 나는 왜 두 여인을 사랑하고 있을까요? 어차피 시간된 사랑이라면 잊을 건 잊어야지요. 까맣게 잊어야지요. 모든 것을 묻어버리고.
형 내일 또 만나? <laughs> 그래요. 내일 나올 때는 꼭 농협을 들렸다 나오시고 <laughs> 지갑을 좀 두둑하게 해가지고 <laughs> 목도 힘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음악을 좀 깔아놓고 또 내일을 위해서 좀 충전을 하자고. 그쵸? 오늘은 누나도 어느 이제 들어가 앉아. 또 내일 또 술 먹으려면 오늘 이제 그만 먹어야지. 그렇지? 그래서 자, 음악 좀 잔잔하게 좀 깔아놔. 술 좀 드시게.